안녕하세요. 이십 대 후반의 평범한 여자입니다. 달리 하소연할 곳이 없어 답답한 마음에 주저리 글을 써봅니다. 저에게는 여덟 살 차이 나는 이 년 조금 넘게 사귄 남친이 있습니다. 남친의 홍기가 꽉 차기도 했고 저도 결혼 생각을 조금씩 하고 있던 터라 올해 유월에 남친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 첫인사를 드리는 자리라 긴장하며 남친 집에 들어선 저를 남친 부모님께서는 반갑게 맞아주셨고 저녁 식사를 할 때까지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식사를 마치고 과일을 먹으며 이야기를 하다 저희 부모님께서 제가 이십 대 초반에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하고 난 후부터 분위기가 이상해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그 말을 하고 나서부터 어머님은 표정이 굳기 시작하면서 저에게 한마디도 하지 않으셨고 아버님께서도 떨떠름한 표정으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렇게 남친 부모님을 처음 뵙고 나오는데 그 상황이 무척이나 서럽게 느껴졌습니다. 남친에게 얘기했더니 어머니께서 표정이 굳어진 건 혼자 된 제가 너무 안쓰러워 그런 거라며 원래 엄마가 표현이 좀 서툴어 하고 말하기에 그렇구나 하고 그냥 넘어갔습니다. 내 스스로가 부모님이 없다는 것에 자격지심이 생겨 더 크게 받아들였나 보다 하면서요. 그런데 그렇게 인사를 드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남친이 연락도 없이 제가 일하는 가게로 부모님을 모시고 왔더군요. 제가 나름 단골 손님이 있는 작은 가게를 삼 년째 운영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는 말에 저를 탐탁지 않아 하시니 경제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드리고 결혼을 설득하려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남친이 부모님을 모시고 와서 다시 한번 가게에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고 이야기가 끝나갈 무렵 남친 어머니께서 결혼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겠다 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돌아가신 부모님이 혼자 남은 딸에게 남겨준 유산은 없냐 하고 넌지시 물으시는 겁니다. 두 번째 만나뵌 자리에서 아직 남친에게도 제대로 말한 적 없는 걸 물으시니 당황스러웠지만 내색하지 않고 대충 얼버무리면서 넘어갔습니다. 그러고는 어영부영 몇 달을 흘러보냈는데 남친이 부모님께 점수도 딸 겸 추석 때 도와드리자는 의견을 제시해오는 겁니다. 그래서 추석 전날부터 가게를 휴업하고 남친 부모님 댁에 찾아가 제사 음식부터 청소까지 다 도와드렸습니다. 아버님께서는 그런 저를 보며 흡족해 하시는 것 같았지만 어머니께서는 내내 떨떠름한 표정으로 계시다가 추석 당일이 되니 친척들이 온다며 집으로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남친이 처음에는 친척들한테 땡땡이 소개시킬 거다. 왜 가라고 하냐. 얘 혼자라서 명절에 외롭게 있어야 한다. 하고 몇 마디 했었지만 어머니께서는 아직 결혼도 안 한 사이에 친척들한테 인사드려봤자 좋은 소리 못 듣는다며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가보겠습니다. 명절 잘 보내세요. 하고 인사를 드리고 나왔습니다. 남친은 그 뒤로 저한테 미안했는지 본인의 엄마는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우리끼리 결혼 준비하자는 말을 해왔고 그렇게 구월 말부터 진지하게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그러다 신혼집 얘기가 나왔는데 남친이 모은 돈이 얼마 되지 않아 제가 살고 있는 오피스텔에서 신혼을 시작하자 하더라고요. 둘이 돈을 모아 아기가 생기면 집을 옮기자고 하면서요. 사실 남친에게는 말을 하지 않았지만 제 명의로 된 부모님과 같이 살던 큰 아파트가 한 채 있습니다. 지방이긴 하지만 브랜드 아파트로 오십 평대인데 부모님께서 돌아가신 후 큰 집에서 혼자 살기 싫었고 부모님 생각에 우울증이 걸릴 것만 같아 오피스텔을 구해 나와서 살고 있었습니다. 남친일 때는 구구절절 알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기에 말을 하지 않았었지만 진지하게 결혼까지 하기로 한마당에 숨기면 안 될 것 같아 부모님께서 남겨주신 집이 있다고 말을 하게 되었죠. 집이 있다는 말에 남친은 기분이 엄청 좋은 듯 보였고 저는 그럴 수 있다 싶어 그냥 넘겼습니다. 그런데 지난 목요일에 하루만 가게를 일찍 마치고 같이 집을 보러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친과 만나게 되었는데 말도 없이 남친 어머니께서 같이 오신 거였습니다. 어머님을 보자마자 뭐지 싶어 남친을 쳐다봤는데 싱글벙글 웃는 얼굴에 무척이나 기분이 좋아 보이더군요. 이건 뭔가 아니다 싶었지만 거기서 뭐라고 말할 상황도 아닌 것 같아 아무 말도 못한 채 집을 보러 가기 위해 출발했습니다. 제 차를 타고 가게 되었는데 남친 어머니께서 차에 타자마자 갑자기 이것저것 묻기 시작하더라고요. 남겨진 자산은 얼마니부터 시작해서 살아생전 부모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까지. 남친 어머님이 제가 있는 자리에서 기분 좋게 웃으시는 걸 그때 처음으로 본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남친 어머님과 함께 제가 원래 살던 집을 둘러보게 되었고 집을 보는 내내 남친과 어머님의 표정은 싱글벙글 좋아 보였습니다. 그렇게 집을 다 보고 나오는데 어머님께서 뜬금없이 집이 생각보다 넓은 것 같다. 다 같이 살아도 여유로워서 좋겠다. 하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조금 당황스러워서 저도 모르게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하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남친이 제가 그 집에서 부모님과 다 같이 살고 싶다 말했답니다. 부모님을 일찍 여의어서 남친 부모님을 제 부모님처럼 모시고 살고 싶다 했다고.
정말 황당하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화가 나긴 했지만 어른이 계신 데서 큰 소리를 내면 안 될 것 같아 우선 남친 어머님을 집에 모셔다 드리고 난 후 남친에게 따져 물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왜 어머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냐? 하고요. 그랬더니 이렇게라도 점수를 따서 결혼을 해야 하지 않겠냐고 말하는데 참 어이가 없더군요. 솔직히 갑자기 집 때문에 태도가 바뀐 남친 어머니도 그렇지만 무슨 거지한테 적선하듯이 저를 데려간다는 식으로 말하는 남친의 태도에 너무 화가 나서 우리 그냥 결혼 없던 걸로 하자. 헤어지자. 하고 소리를 질러버렸습니다. 그런 저를 보며 남친은 너 지금 많이 흥분한 것 같다. 잘 생각해보고 신중히 말해라. 하며 오히려 본인이 더 화를 내더라고요. 사실 부모님을 여의고 우울증을 앓다가 만난 사람이라 제가 남친에게 많이 기대긴 했었습니다. 그래서 남친은 제가 본인이 없으면 못 사는 줄 알고 있어요. 항상 먼저 헤어지자고 얘기를 꺼낸 건 남친이었고 그런 상황이 되면 울며 불며 붙잡았던 건 저였으니까요. 그런데 이번에는 이상하리만큼 정이 뚝 하고 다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친에게 나는 진심이다. 그냥 헤어지자. 하고 말하고는 바로 집으로 와버렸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남친과 헤어지면 못 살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막상 먼저 헤어지자 말하고 나니 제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을 정도로 속이 뻥 하고 뚫리는 느낌입니다. 알게 모르게 남친과 그 부모님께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나 싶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그날 그렇게 헤어졌다고 생각했는데 헤어진 당일 목요일 딱 하루 잠잠하더니 지난 금요일부터 현재까지 미친 듯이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전화에 문자에 카톡에 아주 난리도 아니고 가게 앞에 찾아오고 집에 찾아오기도 하고요. 친구들한테 도움을 청해 이리저리 피해 다니다가 현재는 가게마저 휴업을 걸어놓고 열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친구들은 처음부터 아닌 사람이었다며 이제라도 정신 차려서 다행이라고 다독여주고 있어요. 저 또한 남친과 헤어진 것에 대한 후회는 없는 것 같고요. 정신을 차리고 보니 남친과 결혼을 하게 되면 앞으로 제가 어떻게 살아가게 될지 머릿속에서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다만 계속해서 연락하고 찾아오는 남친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입니다. 어떻게 대처해야 현명한 걸까요? 추가입니다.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봤습니다. 조언해주신 분들과 따뜻한 말씀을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또 자작 같다 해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 그만큼 제가 겪은 일들이 말도 안 되는 일 같아 보였기에 그리 말씀을 해주시는 거겠죠. 우선 이 글은 남친에게 마음이 흔들려서 적은 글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어딘가에 나 이런 일이 있어 속상하다고 속 시원하게 말해보고 싶은 마음에 처음으로 글을 적어본 거였습니다. 그리고 의문을 주셨던 아파트는 따로 전월세를 내준 건 아니었습니다. 관리비와 세금을 충당할 정도의 돈을 벌고 있거니와 개인적으로 쓰는 돈은 데이트 비용 이외에는 크게 쓰는 곳이 없어서 충분히 낼만 했었고 오피스텔도 전세로 들어간 거라 매달 그렇게 큰 돈이 안 들어가기도 했습니다. 물론 뭐하러 그러냐고 돈을 바닥에 버린다는 분도 계시겠죠. 그런데 제가 미련해서 그런지 아직 생각이 어려서 그런지 저와 부모님이 살던 집을 돈벌이로 쓰고 싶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너무 보고 싶은 날이나 일이 너무 힘든 날에는 가게를 마치고 한 달에 두세 번 찾아가서 청소하고 하룻밤 자고 오는 게 낙이 되기도 했었고요. 늦둥이 외동으로 태어나서 부모님께 이쁨만 받는 철부지로 살아오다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부모님을 두 분 다 여의고 한동안은 제정신이 아니었습니다. 친척들이 있긴 하지만 사이가 나쁘지도 또 좋지도 않은 상태였고 보살핌을 받아야 할 만큼 제가 적은 나이도 아니었기에 남친에게 더 기댔던 것 같습니다. 남친 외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마냥 매달렸던 것 같네요. 그래서 남친은 제가 본인과 정말 헤어질 거라고 믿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번 주까지만 쉬고 다음 주부터는 가게도 다시 열 예정이에요. 남친에게는 한 번 더 연락하거나 찾아오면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말을 해놓고 전부 다 차단을 한 상태이고요. 그럼에도 찾아와서 부딪히게 된다면 강경하게 대처를 할 생각입니다. 힘내서 꼭 이겨내보도록 할게요. 긴 글 읽어주신 분들과 댓글 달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이만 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부모 없는 여자를 보고 내가 부모 대신 더 잘해주고 싶다고 생각하는 남자가 있는가 하면 지켜줄 부모도 형제도 없으니 손직업을 쉽게 하고 한이 하나 부리는 것처럼 악질적인 본성이 나오는 남자들이 있더라고요. 님 전남친은 아무래도 후자인 듯 합니다. 미리 알게 되었으니 다행이라 생각하시고 마음 단단히 먹으세요. 꼭 안전이별하시길 바랄게요. 두 번째 댓글. 공짜로 재산이 굴러 들어올 거고 잘 구슬리면 자기네 집안 명의로 바꿀 수도 있는데 절대로 님을 놓으려고 안 할 겁니다. 부모님들이 들어와서 사는 거 없던 얘기로 하자며 엄청 구슬릴 듯 하네요. 그런데 이미 본성을 보여줬잖아요. 결혼하고 나면 지 원하는 대로 다 할 겁니다. 흔들리지 마시고 결혼 절대 하지 마세요.
세 번째 댓글. 그래요. 그런 시댁이나 남편은 평생 님을 돈으로만 볼 겁니다. 강경하게 헤어지시고 혼자라도 너무 외로워하지 마세요. 님 옆에는 힘들 때 도와주고 위로해주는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조금만 참으세요. 님한테도 꼭 좋은 짝이 나타날 겁니다. 네 번째 댓글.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그 남자랑은 다시는 만나지 마세요. 님이 제 동생이라면 진짜 그 남자 집에 찾아가서 지랄을 떨었을 겁니다. 미친 집구석도 아니고 아직 결혼할 게 아니라서 친척들 오기 전에 보낼 거면 음식 준비하고 청소하는 건 왜 하게 냅뒀대요? 돈 있다고 태도 싹 바꾸는 것도 너무너무 역겹네요. 그런 엄마 밑에서 자란 아들 안 봐도 뻔합니다. 능력도 없는 게 거지 근성만 있어가지고는. 그나마 고마운 건 결혼하기 전에 거지티를 팍팍 내준 거네요. 그 사람들이 님 주변에서 빨리 떨어지고 좋은 사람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힘내세요. 부모님이 항상 지켜봐 주시고 지켜주실 겁니다. 다섯 번째 댓글. 진심 하늘에 계신 부모님께서 도우셨나봐요. 뒤돌아 볼 것도 없이 쪽 내세요. 만인이 아니라고 할 땐 아닌 겁니다. 거지 근성에 사고방식 제대로 안 박힌 집안의 인간한테 가서 무슨 험한 꼴을 당하려고요. 이대로 뻥 하고 차버리세요. 글 내용 중에 남친이 먼저 헤어지자고도 몇 번 했었다는데 그런 사람은 결혼 후에도 똑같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으면 이혼하자고 하겠죠. 사람 인성 쉽사리 안 바뀝니다. 여섯 번째 댓글. 이쁨 받아야지 점수 따야지 이런 소리 나오면 그냥 엎으세요. 남자들은 자기가 반한 여자에게 절대 저런 소리 안 합니다. 남사친이 많은데 그러더라고요. 남자들이 여자 지갑 열게 하는 순간 애정이 식은 거라고요. 남자들 본능이 자기 여자를 지켜주고 싶어하는 게 강하기 때문에 애정이 있는 한 자기 여자는 편하게 해주려는 게 맞는 거라네요. 저도 결혼하고 시댁에서 자꾸 부려먹으려 하고 애 낳고 난 후에는 집에서 살림만 한다고 비하를 하곤 하셨는데 남편이 강하게 막아주더라고요. 님도 저런 거지 같은 놈이 아닌 님을 지켜주는 남자를 만나세요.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